저는 귀 큰 도적놈을 좋아합니다. 각종 타이틀마다 모든 한글화는 물론에 게임 내에서 종종 한국이 등장하기도 하고 레인보우 식스에서는 철저한 고증을 통하여 한국의 수많은 유저들을 감동시켰죠. 하지만 이런 큰 사랑과는 반대로 안타까움이 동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비의 모든 게임들은 언제나 평타는 치는 게임들이지만 뭔가 부족해서 항상 애증의 마음으로 바라보곤 했습니다. 사실 이번에도 큰 기대는 안 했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게임은 어쌔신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기대를 안 한 이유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개발 기간이 오리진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점. 두 번째는 툼레이더 리뷰에서도 언급했듯이 시리즈물의 단순 반복으로 느낄 수 있는 지루함. 세 번째는 그냥 유비라서입니다. 기대치를 자체적으로 너프시킨 것도 물론 어느 정도 작용은 했겠지만 결론부터 말해서 어쌔신크리드 오디세이는 갓겜입니다. 키보드가 아닌 패드로 플레이하는 저는 처음에 아주 큰 불만을 가졌습니다. 세상에 살다 살다가 Y키로 상호작용을 하는 키가 있다는 게 너무 큰 불만이었습니다. 엑박은 A고 플스는 동그라미인데 이젠 Y까지 적응해야 한다는 사실에 시작부터 짜증이 나있던 찰나 옵션에서 기존 엑박 패드와 유사한 방식으로 되어 있는 대체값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피해량 데미지를 보기 싫어하는 분들이 꽤나 많으신데 이 역시도 키고 끌 수 있고 거의 대부분의 UI를 유저의 선택에 맞게 끄고 킬 수 있습니다. 심심해서 모든 UI를 끄고 플레이해본 적이 있는데 난이도가 보통인데도 불구하고 체감 난이도가 대폭 상승했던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도전 욕구가 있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점의 경우에는 구매 목록에서 장비는 사실 없어도 됩니다. 퀘스트하면서 수급하는 장비가 상점템보다는 좋으니까요. 구매 목록에서는 강화를 위한 재료를 사는 것 말고는 다른 것을 구매할 필요가 거의 없는데 구매 수량 단위가 1씩이라서 150개를 구매하려면 이 지겨운 과정을 반드시 거쳐야 합니다. 판매 시에도 장비를 하나씩 팔 때마다 어느 정도 delay가 있어서 재료를 구매하는 것만큼 지겨운 시간을 인내해야 합니다. 어쌔신크리드 오디세이는 플레이어의 선택에 따라서 게임의 흐름을 일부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쳐에서 따온 방식으로 판단이 되는데 위쳐는 큰 에피가 끝날 때마다 게롤트의 독백으로 자신이 어떠한 선택을 했고 이로 인하여 어떠한 결과가 나왔다라고 분명하게 짚고 넘어가지만 오디세이는 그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위쳐만큼이 아니라는 거지 중요한 선택지는 분명하게 존재하고 자신의 선택으로 메인캐가 진행이 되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로 인한 다음 메인캐에서 영향 열시도 볼 수 있지만 이 점을 확실하게 느끼려면은 아마 2회차나 3회차를 해보면서 다른 선택을 한번 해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게임 시작 시에 탐색 모드와 가이드 모드를 선택하게 되는데 탐색 모드는 맵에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히 마커가 찍혀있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가 NPC와의 대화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하고 직접 탐색하여 퀘스트를 진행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유비는 탐색 모드가 진정으로 오디세이를 즐기는 방식으로 권유를 하고 있으나 저는 헤매는 것이 싫어서 가이드 모드로 했습니다. 난이도는 악몽 난이도와 오디세이에서 제일 강력한 멧돼지를 제외하면 밸런스가 잘 맞습니다. 어려움과 악몽 난이도는 동레벨을 백병전으로 잡으려면 종일 두드려 패야 해서 암살이 강요되고 멍청한 AI를 앞세워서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지만 해상전은 진짜 정말 답이 없습니다.
스킬은 사냥꾼, 전사, 암살 트리로 나뉘게 되는데 사냥꾼 트리가 난이도를 대폭 낮춰주는데 한몫합니다. 효율이 그냥 좋은 정도가 아니라 전사 최종 스킬 트리보다 사냥꾼 첫 번째 스킬이 데미지가 더 좋아요. 게다가 멀리서 저격도 가능하니까 사냥꾼 트리가 반 강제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유비식 오픈 월드는 특정 부분에서는 지루함을 느낄 수 있는 오픈 월드입니다. 그냥 메인캐만 쭉쭉 따라가면서 순식간에 깰 수도 있지만 이 그놈의 레벨 제한 때문에 불만이 참 많았었죠. 이번에도 역시나 메인캐를 진행하기 위한 레벨 제한은 존재합니다. 레벨 제한치까지 올리기 위해서는 억지로 똑같은 퀘스트를 반복하는 게 아니라 스토리가 존재하고 재미있는 사이드 퀘스트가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퀘스트만 받고 스토리를 보는 게 지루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오디세이는 각종 컨텐츠를 전부 다 집어넣었습니다. 오디세이에서의 최상의 난이도를 가진 전설의 멧돼지와 기타 등등을 잡는 전설의 동물 퀘스트, 스토리의 큰 줄기를 이어주는 교단 암살, 미들어스를 오마주한 듯한 용병 1등급 찍기, 투기장, 어쌔신크리드 블랙 플래그에서 충분히 검증된 해상전, 메인캐를 이어가다 보면 나오는 유물 수집 퀘스트, 스파르타와 아테네 중 선택해서 싸우는 점령전 등 할 게 무궁무진합니다. 메인캐를 깨기 위한 레벨 올리는 게 지루하다 아니다 이걸 논하기 이전에 이 게임의 재미를 느끼는 사람들 그 누구도 메인캐만 보고 달려가는 사람 없습니다. 리뷰를 하는 입장에서 최대한 빨리 메인캐만 보려고 했는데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여서 다른 컨텐츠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저 많은 컨텐츠 하나하나 심도 있게 보는 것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가장 단점이 짙은 점령전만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점령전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왜냐? 각 진영마다 게이지가 있고 플레이어가 정예급 병사를 잡아서 승리로 이끄는 것이 목표인데 그냥 도망치다가 정예몹 잡고 다시 도망치고만 반복합니다. 포아너도 유비가 만들었잖아요. 포아너에서 했던 백병전 방식을 그대로 채용했어도 좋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누가 유비의 그래픽을 깔 수 있죠? 오픈 월드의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이동수단의 지루함입니다. 그 지루함을 그래픽으로 압도했습니다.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장면이 너무 많았어요. 경치 좋은 곳에서 세워놓고 맥주를 마신 적도 있고 같은 곳에서 여러 사진을 찍은 적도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 60시간 중에서 최소 2시간은 돌아다니고 경치를 구경하고 사진을 찍는데 소비한 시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실에서는 절대로 존재할 수 없는 환경들 혹은 진짜로 있을 법한 광활한 자연과 그를 받쳐주는 그래픽이 몰입감을 더해줍니다. 물론 여러분의 그래픽카드도 뒷받침이 되어야겠죠. 플레이어의 선택으로 인해 변하는 선택지와는 별개로 이야기의 흐름은 무난합니다. 결말도 마음에 드는데 딱 하나 아쉬운 게 결말까지 가기 직전 이야기의 기승전결의 단계 중에서 전의 단계가 너무 아쉬웠습니다. 게임 내에 비중 있는 인물들의 전투씬이 너무 짧았고 그 직후의 긴박감이나 긴장감도 너무 짧게 스쳐 지나가서 감질맛이 났습니다. 조금 더 화려하고 조금 더 긴박감 있게 연출을 해주었으면 하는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깔 게 없습니다. 즐길 요소가 무궁무진하고 자신의 선택으로 인해 바뀌는 긴 서사시를 직접 느껴보세요. 위쳐식 스토리 구성, 유비식 오픈 월드, 미들어스식 용병 시스템, 검증된 유비식 암살, 검증된 블랙플래그식 해상전, 이 모든 것들이 모여서 잘 비빈 비빔밥 수준이 아니라 임금님 수라상에 차려졌습니다. 선택지 게임은 최소 3회차는 걸쳐야 진짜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 앞으로도 2회차, 3회차, 4회차 할 것을 생각을 하면 벌써 기분이 좋습니다. 오리진은 오디세이를 만들기 위한 초석이었을 뿐 호쾌한 전투 방식을 점검하기 위한 단계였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 시즌 패스를 안 샀지라는 후회가 되고 고대 3부작 중에서 남은 하나가 걱정이 될 정도로 재밌습니다. 고대 그리스 그 자체에 온전히 녹아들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뉴비한테 통수를 맞을 거라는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맞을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시연 영상이나 플레이 영상만 보고 오리진하고 비슷하다고 느끼고 구매를 미루고 계셨다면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당장 구매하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이 서사시를 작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